어, 불타는 짜장 <laughs> 어, 저거죠? 이제 먹방이죠. 음, 칼국수 그냥 사왔어요. 먹으려고 개인적으로 그냥 먹으려고 사왔고 이것도 맛있어요. 맛있는데 이거 삼성, 아, 삼성이래. <laughs> 삼양 거죠. 음, 이렇게. 음. 원래 이거 하나 반 정도 먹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좀, 그러니까 어, 이거 하나 반 넣으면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것도 같이 어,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음, 하나 반인데 어, 이거를 반을 넣을 거예요. 어, 이거 대신. 그렇죠? 그래서 싸볼게요. 면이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죠? 음, 단단한 면. 그러니까 면에 신경 썼다는 거죠. 그리고 육개장. 육개장은 이제 그냥 사온 거예요. 그래서 이 면하고 굉장히 흡사하죠? 보세요. 비싸죠? <laughs> 이 면이 굉장히 좋아요. 음, 면이 맛있어. 그래서 아, 이거 반 정도 넣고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 볼게요. 그래서 왜냐면 두 개는 좀 너무 많을 것 같고 하나, 그러니까 하나는 너무 적을 것 같아서 하나 반을 이제 해, 먹, 해 먹으려고 이제 하네요. 이제 작으니까 금방 먹방 금방 끝날 거예요. 면은 이렇게 준비가 됐고 이거, 이거 아직도 남아 있어요. 어, 계속 끓여 먹죠. 남, 오래 이제 보관해놓고 먹을 수 있으니까 좋죠. 뭐 일 년 정도는 대, 어, 그 유통기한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어, 몇 달은 견디겠죠. 어, 이렇게 맛있는 국도 완성됐고 이제 어, 스프를 넣어봐야죠. 음, 기름 스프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요. 좀 이런, 이런 것 좀 예쁘게 좀 <laughs> 색깔을 이렇게 어, 안 좋게 해야 될까요? 좀 투명 색깔로 하던지 뭐 예쁜 색깔도 많을 텐데 항상 이렇게 시커머리한 그런 색깔로 하더라고요. 어차피 이런 거는 애들이 주로 먹, 먹잖아요. 어, 젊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보다. 어, 춘장은 진짜 옛날 그 춘장 냄새가 나요. 옛날 춘장 냄새. 요즘 나오는 그런 춘장이 아니라 옛날 춘장. 요즘은 춘장을 춘장을 안 써요. 옛날에는 그렇게 했는데, 음, 만드신 분이 옛날 사람인가 봐요. <laughs> 옛날 춘장을 안 쓰고 요즘 이제 새롭게 개발해서 쓰는데 옛날 춘장 냄새가 나네요. 올, 올드한 걸 좋아하시나 봐요. 음, 자, 한번 비벼봐야겠죠?
이제 한번 또 찍어봐야죠. 예쁘게 이렇게 썸네일 그 처음 이제 나오는 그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이거 찍, 찍으면 아, 이 부분이다 하고 이제 딱 좋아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 부분을 찾아내는 거 재미도 있죠. 이렇게 겉으로 볼 때는 매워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색깔이 검기 때문에. 그럼 뭐다? 실패. <laughs> 저 약간 고춧가루를 넣어서 이제 매운 느낌을 줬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매, 맵지 않으면 좋겠네요. 오히려. <laughs> 한번 음, 됐죠? 과연 매콤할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오호호호. 어, 맵긴 매운데 그 매콤하면서 그런 맛이 아니에요. 그냥 매워요. 그러니까 실패. 그쵸? 어, 우리는 이제 고춧가루의 매운맛을 원하잖아요. 근데 그런 매운맛은 아니에요. 약간 아쉽죠. 왜냐면 대부분 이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춧가루의 맛을 느끼고 싶어 하는 건데 그런 매운맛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그런 것만 넣은 것 같아요. 그 매운 맛에 나는 그런 거 있죠. 고추 맛도 별로 안 나고 생각보다 그러네요. 좀 아쉽네요. 음, 그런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는데 춘장 맛이 강해요. 그러니까 춘장을 옛날 춘장을 쓰는 게 아니라 요즘 춘장을 써야 되는데, 음, 요즘 이제 짜장면을 만, 그러니까 짜파구리라고 하잖아요. 짜짜로니 같이. 아, 맵다. 음, 맵긴 매운데 짜파구리 같이 이제 그런 맛을 내야 되는데 옛날 춘장 맛을 내다 보니까 춘장의 맛이 이제 그 매운 거를 이렇게 어, 같이 이렇게 엑스 돼 버린 거 만나서 이제 먹어보시면 아는데 이상하게 된 거죠. 음, 결론은 그거예요. 옛날 춘장은 끝맛이 약간 그래요. 꾸리꾸리해서는 맛이랄까? 근데 요즘에는 이런 맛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거의. 이제 옛날엔 좋아했는데 이제 요즘 사람들은 요즘에 이제 짜장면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음, 아쉽네요. 좀 기대를 했었는데 기대가 아, 실, 실망이네요. 여기다가 음, 직접 고춧가루를 넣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고 약간 고추 맛이 나겠죠, 이제. 음. 그리고 저는 시, 시큼한 걸 좋아하니까 식초를 약간, 식초 싫어하시는 분 되게 싫어하세요. <laughs> 알죠, 제가. 원래 이렇게 안 먹는데 식초는 넣어서 먹기도 하죠. 근데 이제 약간 이런, 이런 게 부족한 거예요, 지금. 결론은 이제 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음, 개발하신 분은 이 짜장면을 바꿔보세요. 짜장면 바꿔보고 고추를 좀 넣어보고 그게 낫지 않을까. 이제 맛을 한번 볼게요. 과연 조금 달라졌겠죠? 진짜 고춧가루를 넣었으니까. 음, 역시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고추향이 싹 나요. 역시 이거지. 약간 이런 느낌을 이제 받고 싶은데, 음, 그래도 조금 낫네. 그러니까 춘장이 옛날 춘장을 쓰다 보니까 춘장 맛이 너무 이제 옛날 춘장 맛이 꾸릿꾸릿한 맛이 너무 나, 강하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그 짜장면을 먹고 싶은 사람은 요즘 그러니까 짜장면이죠. 음, 그다지 제가 맛있는 거 확 확 먹죠. 근데 어, 맵기만 하고, 그쵸? 많이 맵지도 않고 괜찮은 매운 정도는 괜찮, 괜찮은 정도예요. 근데 이제 춘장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제가 이제 사 먹어보면 맛이 없잖아요. 그러면 방송에 안 내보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방송에 내보내는 거예요. 왜냐면 음, 이렇게 이제 다양한 분들이 있잖아요. 개발자 분들도 보시고 그러니까 영상 자, 자기가 만든 거면 유튜브 검색을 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제 영상이 딱 나오면 그 본다면, 본다면 그쵸? 이제 개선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후추 라면처럼, 그쵸? 어, 완전 이제 어떻게 보면 팔지 말아야 되는 <laughs> 그런, 그쵸? 매실, 매실이 라면에 이제 짜면에 매실이 막 들어가 있거나 막 그런 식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어울리지 않는 음식이 매스컴에 나오니까 그냥 그것만 이제 막 따라하는, 그쵸? 라면도 엉-, 맛이 없어지는 라면이 만들어지는 뭐 그런 거죠. 좀, 음, 그래요. 좀 실패작 같아요, 제 느낌은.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입맛에는 맞을지 모르는데 옛날 사람 입맛에도 안 맞겠다. 그래요. 이게 오천 원 돈이에요. 가격, 가격도 비싸죠. 음, 자, 다음에는 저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면이 특별하지도 않고, 그쵸? 면이 무슨, 음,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건더기가 많은 것도 아니고, 요즘 라면, 그러니까 짜파구리 스타일도 아니고, 그쵸? 그렇다고 제가 짜짜로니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어, 저는 진짜장을 좋아해요. 뭐 오뚜기 그건 아니에요. 또 이해하시겠죠? 음, 다 먹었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